우리나라 국민 자산 중 칠십 퍼센트가 부동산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부동산은 단순 거주나 소유 목적을 떠나 우리의 재산 형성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주 목적이든 아니면 투자 목적이든 부동산을 통한 재테크는 큰 돈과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분야입니다. 또 정부 정책에 따른 각종 규제와 세금, 그리고 경기 흐름에 따른 금리와 소비심리 등 고려되어야 할 사항이 매우 많은 복합적인 분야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귀동냥이나 뉴스 혹은 인터넷 검색 몇 줄로 그냥 결정하고 투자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투자와 투기는 엄연히 구분되어야 하며 한때 투기로 큰 돈을 벌 수 있을지 몰라도 어느 순간 그 이상의 손실이 발생할 위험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갈수록 복잡해지는 현대사회에서 옛날 칠팔십 년대처럼 어쩌다 잘 투자해 운 좋게 돈 버는 시대는 이제 더 이상 어렵습니다. 부동산은 사는 것보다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매각을 통한 수익 창출입니다. 따라서 성공적인 부동산 재테크를 위해서는 재무, 세무, 법무 및 금융과 경제 등 복합적 요소를 고려해야 하며 위험은 최소화하고 투자 효과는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필요합니다. 당사는 분양 및 자산관리에 특화된 광역부동산 회사로 물건 분석에서 분양 임대 매매까지의 통상적인 부동산 업무뿐 아니라 수익 실현을 위해 금융, 세무, 법무 등을 고려한 자산관리까지의 원스톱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흔히 자산관리라고 하면 건물이나 빌딩 혹은 집을 몇 채씩 보유한 돈 많은 사람들만의 전유물로 생각하지만 당사는 누구나를 위한 보편적 자산관리 서비스를 지향합니다. 이를 위해 당사는 부동산 중개법인과 법무법인, 그리고 부동산 중개사무소와 세무회계사무소 및 금융기관으로 구성된 청담 얼라이언스 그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자산관리 부동산 법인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고객이 보다 신뢰할 수 있으며 더욱더 안정적으로 자산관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시행사나 건축주와의 직거래를 통해 부동산 자산의 생산 단계, 즉 건축 및 분양 단계에서 최종 수익 실현을 위한 exit plan까지의 전 단계를 일괄 관리함으로써 최저 리스크와 최고 가성비 실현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끔 티비 뉴스에 나오는 강남의 아파트 가격 보며 자괴감에 빠진 분들 참 많으실 겁니다. 서울 강남이 국내 부동산 시장의 지표라고는 하지만 지표는 지표일 뿐 남의 나라 일같이 이질감을 느껴보신 분들이 더 많으셨을 것입니다. 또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나 세무 대책이 발표될 때마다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은행 금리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말에 화들짝 놀라 가슴이 답답해지시는 분들도 더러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당사 전문가들이 고가의 상가나 아파트뿐만 아니라 단돈 일, 이천만 원으로도 강남의 아파트 못지않은 수익률로 부동산 재테크가 가능한 신축 빌라나 오피스텔까지 가격과 종류에 관계없이 일대일 고객 맞춤형 서비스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아무리 좋아도 실패하는 사람이 있고 그 반대로 상황이 열악하다 할지라도 부동산 재테크에 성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상황 판단과 시장 흐름에 따른 타이밍, 그리고 본인 수준에 맞는 재테크 포트폴리오와 이를 도와줄 수 있는 전문 파트너입니다. 많은 부동산 기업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특히 저희 주식회사 MHMA와 청담얼라이언스 그룹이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성공 파트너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